참치야, 누구랑 싸웠어? 여기 또 뭐야? 아이고, 씨. 세상에. 벽에 털 붙어 있어. 이거 봐. 참치 거야, 참치 거. 응? 이거 봐. 이거 오늘 수확한 거야. 이게 말이 돼? 응? 오구, 오구, 오구. 털이 이렇게 많이 나와. 아이고, 여기, 여기, 여기. 턱 들어. 옳지. 응? 출출출. 오구, 오구, 귀여워. 아이고, 잘한다, 내 새끼. 샤, 아이고, 털 봐봐. 털 봐봐, 털 봐봐. 응? 아이고, 참치야, 탈모야? 참치, 스트레스 받니, 요즘? 응? 공 만들어줘야겠네. 세상에. 응? 쉬할 때가 아니야. 이 공 봐봐. 응? <laughs> 착! 보내주자, 이제. 응? <laughs> 이제 보내줄 거야. 아우, 아, 막혔어. <laughs> 발만 나와. 제 엄마가 방법이 있어. 응? 참치야, 다친다. 아이, 좀 자르자. 참치. 참치야. 비닐 안에 든 모카빵 같아. 아, 이거 워머야, 워머. <laughs> 미안해. 오씨, 무슨 모델인 줄. <laughs> 아기. 아이고. 아, 장난쳐도 괜찮아. 응? 아, 장난쳤어. 귀여워.